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쑤라이즈의 소개. 쑤라이즈는 대만의 전통적인 간식으로 쌀가루와 설탕, 땅콩 등을 섞어 만든 디저트입니다. 고소하고 달콤한 맛이 일품이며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간단한 레시피입니다. 이번 레시피에서는 처음 요리를 도전하는 분들을 위해 자세한 단계별로 쑤라이즈를 만드는 법을 소개합니다. 재료 선택 및 준비. 필수 재료. 쌀가루 200g, 설탕 100g, 땅콩 50g, 식용유 2큰술, 물 300ml. 재료 손질법. 쌀가루는 고운 체에 걸러 준비해주세요. 땅콩은 프라이팬에 볶아 껍질을 제거한 후 잘게 부숴줍니다. 설탕은 일반 팩설탕을 사용하면 됩니다. 물은 끓여서 식힌 후 사용합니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수 조리기구. 큰 볼채, 프라이팬, 주걱, 찜기, 찜기용 천. 조리기구 사용법. 큰 볼은 재료를 섞을 때 사용하며 채는 쌀가루를 곱게 걸러줍니다. 프라이팬은 땅콩을 볶는 데 사용하고 주걱은 반죽을 섞을 때 유용합니다. 찜기는 쑤라이즈를 찔 때 필요하며 찜기용 천은 반죽이 찜기 바닥에 붙지 않도록 방지합니다. 쑤라이즈 만들기. 1단계 재료 섞기. 큰 볼에 쌀가루와 설탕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그런 다음 물을 조금씩 부어가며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반죽이 부드럽고 균일해질 때까지 주걱으로 잘 저어주세요. 2단계 땅콩 섞기. 볶아서 잘게 부순 땅콩을 반죽에 넣고 고루 섞어줍니다. 땅콩이 반죽에 잘 섞이도록 주걱을 사용해 저어주세요. 3단계 찜기 준비. 찜기 바닥에 찜기용 천을 깔아줍니다. 천 위에 기름을 약간 발라 반죽이 붙지 않도록 합니다. 반죽을 찜기용 천 위에 고르게 펴줍니다. 4단계 쪄내기. 찜기를 중불로 가열한 후 반죽을 찜기에 넣고 30분 정도 쪄줍니다. 반죽이 충분히 익어 투명해지면 꺼내어 식힙니다. 5단계 자르기 및 서빙. 쑤라이즈가 완전히 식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접시에 담아 서빙합니다. 원하는 대로 땅콩 가루나 설탕을 뿌려서 먹을 수 있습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반죽의 농도. 반죽이 너무 묽으면 쪄내는 동안 모양이 흐트러질 수 있으니 물을 조금씩 부어가며 적절한 농도를 맞추세요. 땅콩 손질. 땅콩을 너무 많이 볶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고소한 향이 나도록 살짝 볶는 것이 좋습니다. 찜기 준비. 찜기용 천에 기름을 충분히 발라야 반죽이 붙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쑤라이즈의 보관. 쑤라이즈는 실온에서 보관할 경우 빠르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 보관 시 2-3일 내에 섭취하세요. 유사 추천 요리. 땅콩 타피오카. 땅콩 타피오카는 쑤라이즈와 비슷한 재료로 만들어지며 쫄깃한 식감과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타피오카 펄과 땅콩을 함께 끓여 만드는 간단한 디저트입니다. 대만식 쌀 케이크. 쌀가루와 설탕, 우유를 섞어 만든 대만식 쌀 케이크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특징입니다.
쑤라이즈와 함께 즐기기 좋은 간식입니다. 마이너스. 이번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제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세계 193개국의 진귀한 맛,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